예, 부장님.
본사에서 주기로 했나 봐요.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노동부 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풀어보려고 했더니 안 되네.
와,
공사는 일단 중단된 상태예요. 노동부 가서 고발해버리셔.
장난합니까, 부장님 지금?
아, 저도 풀어보려고 안, 지금 뭐 자기들끼리 뭐 쇼 본다고 해놓고 결과가 이렇게 난 걸 어떻게 해요, 나도. 나는 지금 넉 달째 지금 돈 10원 한 장 못 받고 있어요. 현장 수습시키고 사표 내버렸잖아.
부장님이 못 받았다 해서 지금 부장님이 못 주겠다 이 말입니까?
아니 내가 지금 나도 4개월째 돈 10원 한 장 못 받고 있는데.
아니 뭐요? 아니 전화라도 돼야 뭐를 해결을 볼 텐데 전화도 안 돼 보니까.
아.
된장찌개 진짜 맛있네.
자주 꺼내줄게. 자기 씨도 챙겨 먹고. 이것도 한 개씩 한 개씩 한 봉지 챙겨 먹고.
근데 그런 거 아무리 챙겨 먹어도 스트레스 받으면 말짱 도루묵 아니야? 수석아 형한테 힘을 줘. 화이팅! 수석아 형 꼭 돈 받아서 맛있는 거 사줄게. 우리 수석이한테. 지금 약 2달간 업체에 인력을 보냈는데 연락이 안 됩니다. 인력을 부르신 분은 그 업체 이제 부장님이고 그 대표와는 통화가 지금 안 되는 상황입니다. 현장에 방문하기 전에 그 업체 대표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저희는 돈을 받기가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인력을 불러 쓴 현장에 먼저 방문을 해볼 예정입니다. 일하시는 인부님들께서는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인력 소장은 일자리만 소개시켜주고 중간에서 수수료 10% 먹고 하면은 진짜 앉아서 돈 버는 거 아니냐. 틀린 말이 아닙니다. 인력 소장 자본금으로 먼저 인부님들께 임금을 먼저 지급을 하고 그 돈을 나중에 그 업체 결제일에 맞춰서 결제를 받는단 말이죠. 이 보증의 개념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부님들은 돈을 다 이미 받아간 상황이고 이 돈을 못 받게 된다면 우리 이건 제가 감당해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만약 해결이 안 됐다 그러면 본사 사무실로 가볼 예정이에요. 그래도 이제 해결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고용노동부에 가서 절차를 한번 밟아볼 생각입니다. 이런 경우가 생길 때마다 일수꾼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못 받은 돈 받아드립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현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차량이 있네요. 일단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장은 이제 모텔 현장이고 공사가 중단이 되었다고 했는데 다시 진행을 하는 모양입니다. 모르겠어요. 지금 전후 상황이 좀 더 복잡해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업체가 어디 업체예요, 여기가요?
예.
저희가 지금 돈을 못 받아, 임금을 못 받고 있거든요. 2달째요. 여기서 일을 했는데요.
그건 우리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는 다 했다, 다 정리됐다던데.
예. 정리가 안 된 상황입니다, 지금요.
아니, 나는 무슨 브로케리고 잠시만. 우리 하신 분인데.
뭐 하러 온 거예요, 여기? 인력 소장이거든요.
아, 인력?
예.
모르겠어. 우리 새로운 팀이, 새로 다른 사람이라고. 오늘 처음 왔어요.
아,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지금 이제
이 연락처가 써져 있습니다.
지금 거신 전화는 고객의 사정에 의해 당분간 착신이 정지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그러면요, 혹시 여기 사장님한테 일 내려주신 분, 그분 연락처 좀 주십시오.
뭐, 이거 좀 곤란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제가 상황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가 지금 일을 하고 돈을 못 받았는데 여기서요.
전화 연락 안 돼요, 그 사람은.
전화도 안 받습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여기 찾아왔겠습니까, 사장님?
그건 맞는데. 연락을 내가 해보고.
예, 연락 한번 해봐 주십시오.
010 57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전화해 볼게요. 방금 현장에 계신 작업자분한테 본인한테 일을 준 사람의 연락처를 받았거든요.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여기 창원의 백두인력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뭐 난 건물주가 그 앞에 그 공사 포기각서하고 앞에 그 정리 다 했다고 해달라 해서 지금 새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앞에는 내가 누군지도 몰라요. 저는 건물주한테 바로 해서 건물주도 내가 듣기로는 그 앞에 사람한테 2억이란 돈을 줬대요.
예. 예. 예.
그 앞에 업자가 돈을 거의 지급을 안 한 거, 지금 공사 중단돼서 엄청난 자기도 피해를 입은 거라 지금.
예, 통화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혹시 실례가 안 되면 건물주님 연락처 통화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전화번호 주기는 좀 곤란하지 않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예. 전달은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불편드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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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건물주분이 돈을 아직 안 줘서 우리가 공사를 포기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또 건물주님 입장은 또 다른가 봐요. 난 돈을 이렇게 줬는데 공사를 똑바로 안 해놨다. 제일 밑에 있는 저만 피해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 4층입니다. 제가 뭐가 붙어 있었던 흔적은 있는데, 와, 이 정도 사무실 쓸 정도면은 뭐 작은 업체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열받습니다. 진짜. 씁쓸하네요, 진짜. <laughs> 대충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소득 없이 돌아갈 줄은 몰랐습니다. 아이씨, 씁쓸합니다, 진짜. 아, 왜 인력을 쓰고 왜 돈을 안 주는지 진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로서는. 일단 이쪽에 소방관리장한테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여보세요?
이쪽에 4층에 혹시 위너 종합건설이라고 아세요?
예, 예.
그분이랑 관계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분은 우리 그 임차인이고, 저희는 임대 주인이고요.
예. 아, 이게 건물 나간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난주에 뺀다 해가지고 지난주에 물건 다 뺐어요.
아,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답답한 마음에 찾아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창원 고용노동부. 제가 볼 때는요, 인력이 망하는 원인에 있어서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일자리가 많이 없어서 거래처가 없어가지고 버티다 버티다 도저히 안 돼서 사업장을 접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제 상태처럼 인건비를 제때 못 받아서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이 두 가지라고 보는데, 그래서 첫 번째는 마이너스는 아니잖아요. 빚이 생기진 않잖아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총 인건비가 100%라고 했을 때 저희는 거기에 대한 수익이 10%거든요. 나머지 90%를 제가 떠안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일을 했는데 돈을 못 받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답답한 마음에 일단 왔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우선 아셔야 될 부분이 직접 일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고용노동부에 가서 진정서를 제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일을 하고 본인 이외에 다른 분들을 일을 했다면 다른 분들의 진정서 위임을 받아가지고 이제 대표자로 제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걸 꼭 참고하시고 고용노동부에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신고를 하시고 나면 근로감독관이 배정이 됩니다. 근로감독관이 배정이 되고 나서 진정인과 피진정인에게 출석을 요구해요. 그 요구해서 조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부를 이제 파악을 한 뒤에 근로감독관이 조사로 이제 임금체불 등 법 위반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사업주에게 시정지시, 그러니까 돈 줘라 이렇게 이제 시정지시를 내립니다. 사업주한테 돈을 다시 받게 되면 사건이 종결되는데 사업주가 아, 난 돈 못 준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시정지시 미이행으로 인해서 형사 입건 후에 수사 착수 후 검찰에 송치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임금체불 사업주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 거죠.
날씨가 제 마음처럼 비가 오네요.